쉽고 재미있게 설명해주는 그림 영어 단어 칠십 강입니다. 드디어 칠십 강요. 지난 시간 단어 복습합니다. Third, 셋째. Item, 항목, 물품. Drive, 운전하다. Yesterday, 어제. Suddenly, 갑자기. Police officer, 경찰관. Wear, 착용하다. Seat belt, 안전벨트. Require, 요구하다. Law, 법. Today's words, 오늘의 단어 시작해 볼까요? Skip, skip, 건너뛰다. 네, 아주 귀염둥이 이런 단어 정말 좋죠. 발음 철자 그대로죠. S, keep. 끝발음 강하게 안, 안 하니까요. 받침처럼 하죠. Skip 하면 돼요. Skip, skip. 우리 skip한다. Skip한다. 좀 안 들어보셨나요? 외래어로 가끔 씁니다. Skip해라. 건너뛴다. 요 버튼이 이제 skip하는 거죠. 네, 그냥 요렇게 돼 있으면은 이제 플레이고, 두 줄 이렇게 있으면은 일시정지, pause, pause, pause. 일시정지하는 거고요. 요렇게 누르면은 뭐 곡이 하나에서 그 다음 곡으로 전체적으로 건너뛰거나 이렇게 막 뛸 때 요 표시를 씁니다. Ignore, ignore, 무시하다. Ignore 됩니다. 이는 발음 안 되고요. 앞쪽에 강세했어요. Ignore, ignore 해서 무시하다. 아우, 그림 보고 열받죠? 지금 이렇게 부모님인가? 좀 다르네요. 예, 약간 달라 보이네. 앉아가지고 막 이렇게 얘가 막 모른 척 무시하고 있는 거죠, 지금. 큰일 납니다. 사람 무시하면 안 됩니다. Discourage, discourage, 낙담시키다. Dis, 이렇게 한 덩어리입니다. 이렇게 dis. 그 다음 씨오유인데요. cur입니다. 코우가 아니고 그냥 커, 커, re, g. 철자랑 좀 많이 다르죠? 예. 예전에 제가 courage라는 단어 중학교 때였나? 고등학교 일 학년 때였나? 하여튼 영어 시간에 이제 선생님께서 단어 이제 외웠는 거 확인하려고 애들 그때만 해도 한 교실에 뭐 오십오 명, 오십칠 명씩 있던, 어떻게 했었는지 모르겠어요. 지금은 이제 거의 서른 명 정도 기준 스물다섯 명에서 서른 명이거든요.
그래서 나오라 그러죠. 애들 일 번에서 오 번까지 나와. 뭐 이렇게 열다섯 명씩 혹은 열, 열 명씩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칠판도 좁으니까. 나와서 단어 이제 영어 선생님께서 불러주시면 철자랑 한글 뜻을 적도록 하는 건데 제가 요 단어 쓰다가 맞았어요. 한 찰. 어떻게 썼냐면 curry 할 때 re를 갖다 이렇게 썼어요. 이렇게. courage 이렇게. 아직도 안 잊어버립니다. 그 다섯, 다섯 개의 단어를 테스트했거든요. 네 개는 다 맞았어요. 요 단어 해가지고 이제 그때 아직 그 대사도 제가 안 잊어버립니다. 뭐 거의 다 맞은 건데, 거의 다 맞은 건데, 네가 이 단어, 이 단어 앞으로 혹시라도 네가 앞으로 틀리게 쓸까봐 내가 꼭 기억하라고 엉덩이 한 찰만 맞아라 해서 엄청 세게 때렸던 그 제가 맞았던 기억납니다. 뭐 엉덩이 맞고 이런 여사였죠. 예, 남학교고도 하니까. 근데 절대로 안 잊어버립니다. 제가 요렇게 courage 써가 틀려가지고. 예, courage 할 때 이렇게. 왜냐면 이 철자가 안 맞으니까 잘 저도 그랬던 기억 납니다. 그래서 discourage 하는데 discourage 낙담시키다인데요. 실제로는 이 courage가 뭐예요? courage가 요 단어만 용기란 뜻이에요. 용기. 아, 느낌 좀 오세요? 용기인데 discourage, dis 하는 것은 용기를 깎아내리는 거예요. dis, dis, 우리 dis 하잖아. 그래서 낙담시키는 거, 용기 깎아내리는 거. 그럼 격려하는 건 뭘까요? 그렇죠. 대여섯 분 대답하시네요. Encourage 합니다. Encourage, in, en이 붙네요. 어, en. en 붙으면 동사와 동사로 만든다 그랬죠. 그 용기를 북돋는 거. 용기, 격려하다 할 때 encourage 이렇게 씁니다. 눈으로 한번 찍어 두시면 좋겠네요. Wise, wise, 현명한. 네, 발음이 y라고 했습니다. wise 해서 현명. 단어 일단 참 좋은 것 같아요. 현명한, 지혜로운 그런 뜻이고요. 현인처럼 좀 보입니까? 예, 근데 예전에 제가 어떤 읽은 글에서 이제 그런 얘기가 한번 나오더라고요. 노년이 지혜를 다 가져다 주는 것은 아니다. 노년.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젊은 사람보다는 나이 드시면서 지혜가 늘긴 하는데 무조건 나이만 들었다고 노년이 되었다고 해서 지혜로워지는 건 아니다. 그 말도 뭔가 뼈가 있는 말이죠. 그만큼 많이 경험도 하고 알기도 알고 배우기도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아무 경험도 없고 뭐 자기 생각에만 갇혀서 노년이 되어서 현명하다고 하기는 좀 애매할 것 같습니다. One more time. One more time. 한 번 더. 어, 미리 나와버렸네요. 네. One 아시고 하나죠. More는 more, 더, 더. Time은 뭐 시간도 되지만 한 번이란 뜻이 있습니다. 번. 예. Time이 다시요. 시간이란 뜻도 있지만 뭐 몇 번 혹은 몇 배, 두 배가 더 커, 세 배가 더 커, 이런 뜻도 있다는 거 좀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one more time.
가수 노래 있죠, 이거? Baby one more time. 언제 노래인지 모르겠습니다. 뭐 한 번 더 이렇게 뭐 해, 어떻게 해달라 뭐 그런 노래였던 것 같은데요. 예문요. Can you tell me one more time? 했네요. 당신 tell me, tell은 말하다니까 나에게 말해줄 수 있나요? Can you tell me one more time? 한 번 더 나에게 말해줄 수 있니? 혹은 뭐 한, 한 번 더 설명해 주실래요? 할 때 Can you tell me one more time? 이런 표현 씁니다. Skip, 건너뛰다. Ignore, 무시하다. Discourage, 낙담시키다. Wise, 현명한. One more time, 한 번 더. Whether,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 네, 왜입니다. 왜. H 발음 거의 안 들려요. 회, 회더가 아니죠. Whether. 어떻게 읽습니까? What, what이죠. What, what이라고 하지 what 이렇게 안 하죠. What. H 발음을 내지 않습니다. 예, what 아니죠. 그냥 what. 얘도 whether가 아니고 왜. 요 티에이치는요. 예, 발음이 소리가 나는 번데기 발음입니다. The, the, whether, whether 해서 얘는 접속사입니다. 접착제. 문장 보시면요. 이렇게 I will see she is at home 이란 두 문장을 얘가 이렇게 연결시켜 놓았죠. 뜻이 인지 아닌지. 그래서 I'll see, 나는 볼 것이다. 나는 will see, 볼 것이다. 뒤에 보니까 she is at home은 그녀는 있다. At home, 집에. 그녀는 집에 있다. whether 붙이니까요. 그녀가 집에 있는지 안 있는지 내가 한번 볼 거야. 그녀가 집에 있는지 안 있는지, 인지 아닌지 내가 한번 볼게. 그 뜻입니다. In other words, in other words. 다시 말해서. 예, 덩어리채로 쓰이는 표현입니다. In other word, words 하지만 그냥 words 됩니다. 드 발음 안 나요. Words입니다. Words 하지 마시고요. in은 아니고 other는 other, 다른이죠. 다른. 원래 word는 이제 우리 word 아시죠? word. 어, word processor 뭐 자격증 word. Word가 뭐 단어 혹은 말이라는 뜻이거든요.
예. 그래서 words 했으니까 뭐 단어들 할 수도 있겠지만 그냥 말 정도로 하시면 됩니다. Words. 그러면 다른 말 안에서의 말이죠. 다른 말 안. 그래서 다시 말해서 이 뜻입니다. 뭔가 자세하게 한 번 더 풀어서 이야기할 때 in other words라는 표현 쓰는데요. 예문을 실었는데 조금 가슴 아픈 예문을. They asked him to leave. 그들은 asked, ask가 묻다란 뜻도 있지만 ask가 to랑 같이 쓰면요. 뭐가 요청하다, 부탁하다 이런 뜻이에요. 요청, 부탁. 그들은 요청했다. 그에게 him. To leave. 떠날 것을 요청했대. 아, 문장 안 좋다. 예, 떠나달라고 요청했대요. 그러면서 이렇게 문장과 문장 사이에 선, 이거 뭐 잘못 껐나? 이게 아니고 미국 영어에서 많이 씁니다. 한글에는 이런 게 없죠. 문장과 문장 사이에 줄 그은 거를 예, 대시라고 합니다. 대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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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시라는 이 표시 자체가 글을 한 번 더 자세하게 또 설명해 주는 기능입니다. 예, 그래서 이 표현이 굳이 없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뭐 이렇게 또 대시하고 또 넣어놨네요. 그들은 그에게 to leave, 떠날 것을 요청했다. In other words, 다시 말해서 왜 그러냐. He was fired. 그는 또 was fired. 불났네 그러면 안 되고요. 예, fire가 불이지만 동작을 나타낼 때는 해고하다거든요. 해고하다. Was fired니까 수동태죠. 해고당했네. 세상에 해고당해버렸네. 떠나줘. 그만둬. 집에 가서 애 봐. 이 말이 아우, 가슴 아프네요. 제가 문장을 잘못 선택 죄송합니다. 사, 사과의 말씀드립니다. Seem, seem, 뭐뭐하게 보이다. 네, see라는 단어 보이시죠? see가 보다잖아요. Seem, seem 자주 나오는 표현입니다. 어떠어떠하게 보이다 이 뜻입니다. 어? 한 것 같은데 공부? 그러죠. Look 생각나셔야 돼요. Look. 또 look 쓰면은 look은 보다지 뭐 하게 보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Look 했을 때 보다라고 해석되는 경우보다 어떠어떠하게 보이다라고 해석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다고 말씀드렸습니다. Seem도 같은 뜻입니다. Cure, cure, 치료하다. 네, cure 됩니다. Cure 발음이 조금 correct라고 발음 하고 싶으시죠? 그러면 안 됩니다. 치료하다. 치과 진료는 미리미리. Recent, recent, 최근의. 역시 철자랑 발음이 좀 안 맞습니다. Re, 요 C가 S 발음, S 발음, 시옷 발음 나요. 이 발음 안 돼요. 그래서 recent, 원래 recent, recent 이렇게 recent 강세 여기 있습니다. Recent, 최근의. 부사도 자주 많이 써요.
부사 어떻게 해요? ly만 붙이면 되잖아요. 발음은 recently 하지 않고 t 발음 recently, recently 하면 최근에 이렇게 돼요. 눈에 한번 찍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문요. 자, 이렇게 나눠 놨는데 그냥 a recent development, recent development 하면 이건 뭐 최근의 발전, 최근의 발전 혹은 recent discovery, discovery 어 이거 브랜드 이름 아니야? 원래 영어 단어죠. 발견이죠. 최근의 발견, 최근의 발견 혹은 recent event 하면 뭐 최근의 행사, 최근 행사. 그래서 이 recent이 이렇게 형용사입니다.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 In other words 다시 말해서. Seem 뭐뭐하게 보이다. Cure 치료하다. Recent 최근의. 전체 복습 들어갑니다. Skip, skip 건너뛰다. Ignore, ignore 무시하다. Discourage, discourage 낙담시키다. Wise, wise 현명한. One more time, one more time 한 번 더. Whether, whether 인지 아닌지. In other words, in other words 다시 말해서. Seem, seem 뭐뭐하게 보이다. Cure, cure 치료하다. Recent, recent 최근의. 자, 오늘도 공부 많이 하셨네요. You win 하셨습니다.